네, 안녕하십니까. 건축가 이관용입니다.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됐습니다. 그동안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작품 영상이나 그리고 건축 뉴스 그리고 건축 실무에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올렸습니다만은 그게 아무래도 좀 시간도 좀 길어지고, 그리고 유튜브가 이렇게 일상의 좀 채널들을 조금 다양하게 좀 보여주는 것이 더 오히려 더 자연스럽지 않나 생각을 해서 오늘 이렇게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제 지금 사무실 제 책상이고요. 지금 첫 영상을 이렇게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여기까지 촬영을 하기까지가 상당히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왜 그러냐면 유튜브 영상을 제작해서 올린다는 게 그렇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사실 뭐 전문가도 아니고, 그리고 또 방송 전문 뭐 어떤 기술이라든지 뭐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잘 할 수 있을지도 굉장히 의문이고, 그리고 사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올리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어떤 컨텐츠를 개발해서 올려야 되는 그러한 숙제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또 전반적으로 사회가 유튜브 영상을 제작을 해서 뭐 많은 분야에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, 이런 부분들도 사실 생각만큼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마음가짐을 좀 편하게 가지고 이렇게 좀 촬영을 하는 것이 좀 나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첫 번째는 제 영상을 보시고 뭐 이렇게 좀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충분히 이해를 해 주시고 좀 봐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왜 그러냐면 전문 방송인이 아니고 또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실수하는 거라든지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양해해 주시고 앞으로 좀 지켜봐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이제 동영상 촬영을 하는데 지금 아이폰으로 좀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면서 좀 염두에 두는 게 어떤 뭐 고가의 뭐 카메라 장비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, 그리고 무엇보다 동영상은 사실 편집의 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편집에 대한 프로그램을 자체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고급 프로그램을 이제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시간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그 시간을 많이 사용하지 않은 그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세 번째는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하게 된 것은 제가 그동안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전문 지식과 경험을 좀 같이 공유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. 저 역시 많은 채널을 구독해서 유튜브를 좀 보고 있습니다만, 건축인이 아닌 분들이 마치 건축에 대한 전문가인 것처럼 어떤 내용들을 전달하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고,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이 건축 부분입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을 좀 보면서 제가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또 현업에서 또 일하고 있는 입장에서 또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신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현재 제가 지금 대학에서 건축법 제도에 대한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데요. 그 부분도 여러분에게 어떤 한 꼭지를 만들어서 좀 꾸준하게 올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건축학교나 그리고 건축대학에서 공부하고 계시는 우리 여러 건축학도들, 후배님들, 그런 건축법 해설에 관련된 내용들을 좀 보면서 좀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월 11일 날 제가 이관용건축학교 실무 온라인 강의 동영상이 이제 오픈이 됐고요. 지금 현재 수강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 교육 전문 업체인 올인 에듀와 같이 지금 작업을 조금 하고 있고, 이관용건축학교 홈페이지나 또 제 블로그 가시면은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2018년도에 한 5번에 걸쳐서 오프라인 건축 실무 교육을 했거든요. 실무 강의를. 지금 이 강의를 보시면 얘가 지금 교재인데요. 이제 오프라인 교재는 이렇게 이제 교재가 나갔습니다만 온라인은 이 교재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제 촬영을 했고, 반이 일단은 수강 신청을 지금 하고 있고요. 나머지 반은 한 4월 정도에 오픈을 좀 예정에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양한 건축 법령 개정 소식이라든지 건축 어떤 법규나 또 현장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조금 앞으로 좀 설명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좋겠고요. 첫 영상인 만큼 좀 어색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시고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고, 그리고 더 좋은 내용으로 앞으로 좀 찾아뵙고 다양하게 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오픈스케일 건축사 사무소에서 현재 지금 대표 건축사로 좀 현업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경험과 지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영상 여기서 오늘 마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